저기요, 동희 씨, 동희 씨. 어, 여자친구랑 지금 헤어지신 것 같은데 지금 인터뷰 가능하실까요?
아, 네?
아, 그러면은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기분이요? 한마디로?
예, 한마디로 그냥 뭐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을 하려고 하는데 막 끊고 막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사람들 막 헤어지고 나면 울고불고 그러는데 그 드라마에서나 그러지 실제로는 누가 그러냐고. 예? 나는 이렇게 막 헤어지고 나니까 이제 알겠던데. 아, 이게 해방감이구나. 이럴 줄 알았으면 내 진작 헤어졌지. 인생 짧잖아. 인생 짧은데 왜 뭐하러 막 서로 눈치 보고 막 힘들게 괴로우면서 왜 그래야 돼요? 아니, 아니다 싶으면 서로 딱 끊고 서로 헤어져 서로 갈 길 가고 딴 여자 딴 남자 만나서 그냥 따다닥 좋게 행복하게 사는 거야. 왜 백 배 낫잖아요? 난 그렇게 생각해. 그냥 행복하게 인간답게 즐겁게 좀 즐기면서 그 사람 사는 거지. 그 진짜 사람 사는 거 아니에요? 그 사는 거예요. 나는 나는 내 이렇게 한 몇 년을 한 여자한테 묶여 살다 보니까 내가 알겠어. 아, 아 이건 내가 사는 게 아니구나. 이건 내가 살아있어도 숨을 쉬어도 이건 내가 사는 게 아니다. 내가 알겠더라고. 정말로. 아니, 왜 그렇게 살아요? 나는 난 이제 그렇게 안 살아 이제. 왜? 난 해방이니까. 나, 나 오늘부터 나 자유예요. 나 내 맘대로 할 거예요. 봐봐요. 오늘부터 내가 뭐라든 신경 쓰지 마. 난 내 맘대로 살 거야. 야! 나 해방이다! 짜! 아! 나 자유다! 나 대한독립 만세다! 야! 야!
인터뷰 감사합니다.
자유.
긴 하루 지나고 언덕 저편에 빨간 석양.